알바를 빨리 구해가지고 내가 치워야 되는데 이거. 아이, 큰일 났네 이거.
안녕하십니까. 안녕하십니까. 안녕하십니까.
어?
예, 진아의 진아 미소 진아입니다.
예, 예.
감사합니다.
미소진아 씨. 미소진호.
네.
근데 여기 저 어쩐 일로 오셨나 여기를?
네, 여기 아르바이트를 뽑는다고 해서
어? 아, 알바 구하지. 이력서 써왔나요? 예.
네, 여기 준비해 왔습니다.
오, 이력서를 야, <laughs> 뭔 보요?
자, 서서 보여.
자, 이름 미소진하고 나이를 맞춰보시오.
나.
취미가 공부네. 공부. 뭘 공부하셨나?
아, 효소요, 효소.
효소.
<laughs> 마침 하나가 있습니다.
왜? 아, 예. 아, 이런 건 됐고. 근데 저희가 가게가 좀 그 사람들이 많이 왔다 갔다 해서 좀 잘하는 게 있어야 되는데 뭐 특기 같은 게 뭐가 있어요?
아, 특기는요, 키스 잘합니다.
키스랑 알바랑 뭔 상관이야? 그걸 내가 확인할 수도 없고 이걸 어떻게 뭘 어떻게 키스가 뭔 상관이야 이게?
아, 뒤로 가서 한번 확인해 보세요.
왜 그런 얘기를 해요?
설왕설래 보여.
<laughs> 아예 됐어 됐어 됐고 저기 이거 또 잘하는 거 없어요?
네. 네, 아, 심리 테스트요, 심리 테스트.
심 테스트?
네. 자, 깜깜한 동굴 안에 촛불이 켜져 있습니다. 과연 몇 개의 촛불이 켜져 있을까요?
깜깜한 동굴이니까 난 100개 정도 켜져 있는 것 같은데 지금 딱 보니까 100개.
100개를 선택한 당신 엄청 밝히시는군요.
뭘 밝혀야 안 밝힌다니까.
뒤로 가서
뭘 뒤로 가요 자꾸. 가세요.
좋습니다. 그러면 <laughs>
뭐가 좋아 아까부터.
택시비 좀 주십시오.
알바를 안 했는데 뭔 택시비를 줘.
알바를 못해요. 알바비가 없습니다. 카카오 택시 포요.
저기 죄송한데 이러면 내가 신고할 거예요. 가게 그 방해하지 말고 빨리 가세요. 가세요 빨리. 손님 오면 어떡하려고. 빨리 가세요. 진짜 말이야. 저쪽 저. 손님 왔네.
티밥이라도 챙겨왔습니다.
예, 뭐 드릴까요? 어서 오세요. 예. 뭐 드려요? <laughs> 왜 옷을 되게 그렇게 다 입고 다녀?
담배 하나 주세요.
담배요? 예, 여기 있습니다.
예, 예, 감사합니다.
예, 고맙습니다. 예. 잔돈도 안 받으세요?
예, 괜찮아요, 괜찮아요.
예.
김기사,
아시는 분이야?
김기사, 어서.
아, 저 대리기사인데. 아, 예, 사람 잘못 보셨습니다.
김기사, 운전해. 어서.
사모님 어디로 모실까요?
어?
KBS로 가. 개콘 다시 생긴대. 운전해!